경주월드에 어마어마한 롤러코스터가 생깁니다. 희한하게 생긴 레일을 질주하는 롤러코스터, 싱글 레일 코스터입니다. 무려 아시아 최초로 생기는 롤러코스터죠. 롤러코스터만 띡 들여오는 것도 아닙니다. 경주월드는 이 롤러코스터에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한 스푼 넣고 자세하게 알수록 재미가 배가 되는 스토리도 한 스푼 넣었습니다. 바로 스콜 앤 하티입니다. 경주월드가 개원 사십 주년을 맞아 선보이는 신규 롤러코스터죠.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경주월드의 신규 롤러코스터 스콜 앤 하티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 공사 현장도 직접 다녀오고 담당자 인터뷰까지 진행했습니다. 초대권 이벤트도 마련했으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지난 삼월 경주월드 땅에 의문의 롤러코스터 트랙이 목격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경주월드에 신규 롤러코스터가 생길 것이라는 추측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사 개월 전 제가 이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 장소에 신규 롤러코스터가 생길 것인지 어떤 종류일 것인지 예측하는 영상이었죠. 누군가가 이런 댓글도 남겨주셨었는데 그게 현실이 되었습니다. 경주월드가 사 개월 전 제 영상을 보고 직접 신규 롤러코스터 스콜 앤 하티를 홍보해달라고 초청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겁니다. 이 댓글 남겨주신 분 감사합니다. 어쨌든 그 이후 경주월드는 준비하고 있던 신규 롤러코스터가 싱글 레일 코스터고 스콜 앤 하티란 이름까지 갖게 될 것이란 사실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싱글 레일 코스터는 이렇게 생긴 트랙을 질주하는 롤러코스터입니다. 보통 롤러코스터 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트랙을 질주하는데 싱글 레일 코스터는 마치 모노레일 트랙처럼 생겼습니다. 속도가 일정하게 빠르고 부드러운 듯 거친 스릴감을 선사하는 게 특징이죠. 타는 방식도 독특한데 한 사람씩 일렬로 타는 게 특징입니다. 싱글 레일 코스터를 만드는 어트랙션 회사가 몇 군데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곳이 미국의 알엠씨입니다. 로키 마운틴 컨스트럭션의 약자로 최근 핫한 롤러코스터는 이 알엠씨에서 많이 만들고 있죠. 알엠씨의 싱글레일 코스터는 미국에만 다섯 개가 있습니다. 경주월드의 스콜 앤 하티가 오픈하면 알엠씨의 여섯 번째 싱글레일 코스터가 되는 건데 보시다시피 미국이 아닌 지역에 오픈하는 최초의 알엠씨 싱글레일 코스터가 되는 거죠. 즉 아시아 최초의 싱글레일 코스터가 되는 겁니다. 경주월드의 스콜 앤 하티는 사십오 도 각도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 칠십팔 도 각도로 낙하하면서 시작합니다. 수시로 방향을 바꾸면서 뒤집히는데 총 세 번의 inversion 구간이 있죠. 트랙 길이는 오백구십오 미터, 최고 높이는 삼십이 미터, 최고 속도는 시속 팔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숫자만 보면 뭐가 특별하지 싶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타보면 다른 롤러코스터에서는 느끼지 못한 짜릿함을 느낄 수 있죠. 싱글레일 코스터 자체가 독특한 구성을 갖고 있고 특이한 탑승 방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최근 미국에서 알엠씨의 싱글레일 코스터를 직접 타본 적이 있는데요. 스펙이 조금 다른 버전이긴 했지만 탑승 방법 자체가 특이하고 속도감이 일정하게 빨라서 꽤나 아찔하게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주월드의 스콜 앤 하티도 기대 중이죠. 경주월드의 스콜 앤 하티는 바로 이곳에 만들어집니다. 현재 경주월드의 대표 롤러코스터라고 할 수 있는 드라켄이 있는 곳 바로 옆인데요. 바로 드라켄밸리 테마구역 내에 위치하게 됩니다. 경주월드 입장에서는 이 롤러코스터를 이런 형태의 날것 그대로 들여와도 되지만 드라켄밸리 테마구역에 있는 만큼 북유럽 신화 이야기를 덧붙였죠. 지금부터 왜 경주월드의 신규 롤러코스터가 스콜 앤 하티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지 그 테마와 스토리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월드가 신경을 참 많이 썼다는 걸 느끼려면 북유럽 신화와 드라켄밸리 테마구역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지금부터는 잠깐 북유럽 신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유럽 신화를 보면 세상의 중심에는 거대한 나무 이그드라실이 서 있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나무는 크게 세 개의 수평면으로 나뉘는데 여기에는 아홉 개의 세계가 있었다고 하죠. 이 중에서 신의 세계 아스가르드, 중간에 있는 인간의 세계 미드가르드, 맨 아래에 있는 어둠의 세계 니플헤임, 이 세 곳을 경주월드는 드라켄밸리를 구성하는 세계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건 경주월드의 드라켄밸리 테마구역 지도입니다. 여기에 테마구역 입구가 있고 여기에 경주월드 대표 롤러코스터 드라켄이 있죠. 그 외의 어트랙션들은 한꺼번에 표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롤러코스터 스콜앤하티는 이곳에 위치할 예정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경주월드는 드라켄밸리 테마구역을 다시 세 곳으로 구분합니다. 여기가 신들의 세계 아스가르드, 여기가 인간의 세계 미드가르드, 여기가 바로 어둠의 세계 니프레임이죠. 그래서 각 어트랙션 이름을 현장에서 찾아보면 어느 세계에 속하는 어트랙션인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경주월드의 디테일이 조금씩 느껴지기 시작하죠. 아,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부분을 빼놓고 넘어갈 뻔했네요. 우리가 아는 태양과 달이 이 세계를 돌고 도는데 그 태양과 달을 집어삼키려는 두 늑대가 있습니다. 바로 이번 영상의 중요한 키워드 스콜 앤 하티입니다. 스콜은 태양을 쫓고 하티는 달을 쫓습니다. 태양과 달은 계속해서 스콜과 하티에게 쫓기면서 세계를 돌고 돕니다. 이그드라실 나무의 제일 위에는 신의 세계 아스가르드가 있다고 했었죠. 아스가르드의 최고 신은 오딘입니다. 지혜의 신인 오딘은 언젠가 세상의 종말이 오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오딘은 이를 대비해 자신을 위해 싸워줄 전사를 모으는데요. 이 전사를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여전사 모습을 하고 있는 발키리입니다. 발키리는 전투 중 사망할 전사들을 선택해 그들이 죽으면 오딘의 궁전으로 데려가 오딘의 군대가 되게끔 하는 저승사자 같은 존재입니다. 경주월드에 있는 발키리는 바로 오딘을 위해 일하는 그 발키리를 테마로 하는 롤러코스터죠. 북유럽 신화에서 빠질 수 없는 엄청난 캐릭터 로키도 있습니다. 신화 속 모든 사건 사고에는 로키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비중 있는 캐릭터인데 오딘이 미리 알고 있었다는 세계 종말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로키에게는 세 자식이 있었는데요. 늑대 펜리르, 뱀 요르문간드 두 모습을 지니고 있는 헬이었습니다. 아스가르드 최고신 오딘은 로키의 세 자식이 세계의 종말을 가지고 오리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죠. 그래서 미리 조치를 해둡니다. 그중 펜리르는 신보다 몸집이 크고 힘도 엄청 센 늑대였는데요. 혹여라도 세계 종말을 가지고 올까봐 꼼짝하지 못하도록 묶어놓았죠. 재미있는 건 펜리르에게도 자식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스콜 앤 하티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로키의 손자가 스콜과 하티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오딘의 그런 조치에도 불구하고 세계 종말은 오고 맙니다. 그 세계 종말을 라그나로크라고 부르죠. 태양과 달을 쫓던 스콜과 하티가 결국 각각 태양과 달을 삼키면서 세계는 암흑이 됩니다. 그리고 라그나로크가 시작되죠. 여러 사건을 통해 점점 신을 증오하게 된 로키를 비롯해 유배당한 이후로 줄곧 복수를 꿈꿔온 로키의 세 자식을 포함한 악의 신들이 나서고 오딘을 비롯한 신들이 맞서 싸우는 전투가 일어나니 그게 바로 라그나로크입니다. 결국 다 죽고 세계는 종말을 맞이하죠. 오딘이 이미 알고 있던 세계 종말이 실제로 온 겁니다. 북유럽 신화는 이보다 훨씬 방대하지만 경주월드 드라켄밸리 세계관을 이해할 수 있을 만큼만 짧게 요약해봤습니다. 저 잘했죠? 경주월드 드라켄밸리는 바로 이 북유럽 신화를 기반으로 하는 테마구역입니다. 라그나로크로 인한 세계 종말 이후의 세계에 우리가 들어섰다는 설정이죠. 라그나로크 때 거대한 늑대 펜리르도 죽었는데요. 그래서 경주월드 드라켄밸리에서는 돌이 되어 포효하고 있는 모습으로 재현되어 있습니다. 라그나로크로 인해 세상의 종말이 오지만 그 뒤로 새로운 세상이 열립니다. 하지만 거기서도 악한 존재들이 등장하죠. 이에 전투에서 패했던 최고의 신 오딘이 유령처럼 다시 등장해 피터라는 소년에게 말합니다. 피터, 다섯 개의 보물을 찾고 세상을 구하거라. 라그나로크 이후의 세상은 이제 피터가 구할 수 있게 된다는 스토리인데요. 우리가 피터와 함께 그 다섯 가지 보물을 찾는 모험을 따라가도록 드라켄밸리 테마구역이 구성되어 있는 거죠. 경주월드 드라켄밸리 입구에 이렇게 피터가 서 있는 이유도 이 소년이 이 테마구역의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피터가 찾아야 할 보물은 다섯 가지입니다. 물의 보물, 바람의 보물, 불의 보물, 흙의 보물, 사랑의 보물이죠. 물의 보물은 차가운 스노우파크를 즐기면서 찾을 수 있고, 바람의 보물은 아기 드래곤들의 날갯짓이 일으키는 회오리 바람을 견디면 얻을 수 있습니다. 불의 보물은 거대한 불새가 지키고 있는데 이 엄청난 공중회전을 견뎌야 얻을 수 있죠. 오딘을 위해 전사를 모으는 발키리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흑의 보물을 얻을 수 있고, 마지막엔 거대한 드래곤을 타는 설정의 드라켄을 이겨내면 사랑의 보물이 담긴 절대 반지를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경주월드 드라켄밸리 입구는 아스가르드 신전처럼 꾸며져 있습니다. 신전 벽에는 앞서 설명한 북유럽 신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새겨져 있는데 이제 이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찬찬히 둘러보는 재미가 생길 겁니다. 신전 앞에는 모험을 시작하려는 늠름한 모습의 피터도 있네요. 그리고 신전 안으로 들어가면 롤러코스터 발키리가 가장 먼저 보이는데 신화에서 발키리는 최고의 신 오딘과 연관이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드라켄밸리 입구부터 발키리까지는 아스가르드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기 드래곤을 만나고 거대한 불새를 마주치고 차가운 눈이 쌓인 곳은 모두 인간 세계에서 겪게 되는 고난이라는 설정으로 미드가르드로 묶여있죠. 사악한 드래곤이 위치한 곳은 가장 어두운 곳이기에 이그드라실 나무 맨 아래에 있는 세계 니플헤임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드라켄밸리 안에 또 세세한 지역 구분이 있었다니 경주월드의 기획력은 알면 알수록 놀랍네요. 제가 영상에서 자주 말하지만 테마와 스토리를 무조건 손님들이 알아야 하는 건 아닙니다. 손님들이 백 퍼센트 그걸 다 이해하면서 놀이기구를 즐기도록 강요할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렇게 테마와 스토리를 세세하게 짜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공간을 구성하면 그 공간에 들어선 사람들이 뭔가에 몰입을 하게 되는 건 있습니다. 공간을 꾸미는 사람 입장에서도 테마와 스토리가 세세하면 세세할수록 알차게 꾸미는 데 도움이 되죠. 이런 면에서 경주월드의 드라켄밸리 테마구역은 참 잘 짜여진 세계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다섯 가지를 모두 즐기고 나면 다섯 개의 보물을 모두 찾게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바로 이곳, 이곳에 생길 신규 롤러코스터 스콜 앤 하티는 어떤 스토리로 이어지게 될까요? 다섯 개의 보물을 찾은 피터가 다시 오딘에게 돌아가려는 과정에서 스콜과 하티를 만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화에서 스콜 앤 하티는 태양과 달을 쫓던 늑대들이었죠. 라그나로크 이후의 시대, 바로 드라켄밸리에서는 다섯 개의 보물이 오딘의 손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피터를 쫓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스콜 앤 하티가 들어설 자리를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바로 이 자리가 지금의 드래곤 레이스가 있는 자리고 그 앞에 스콜 앤 하티 입구가 생길 예정이죠. 이 입구 근처에는 바위도 하나 놓이는 것처럼 그려져 있습니다. 그 입구와 바위는 각각 이렇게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 바위는 약간의 궁금증을 갖도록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그 정체는 입구에 들어서면 볼 수 있죠. 입구에 들어서면 스콜 앤 하티의 모습을 담은 늑대상이 나옵니다. 태양과 달을 쫓던 늑대들이기 때문에 입을 보면 태양과 달을 물고 있는 것처럼 되어 있죠. 사 미터 높이로 꽤나 크게 만들어진다고 하니까 입장하자마자 그 규모감에 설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늑대상 옆으로는 거대한 거인의 검이 꽂혀있는 바위가 보입니다. 마지막 전투인 라그나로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것처럼 표현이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렇게 대기줄에 들어서게 되는데 대기줄은 롤러코스터 트랙 아래에 위치하게 됩니다. 머리 위로 롤러코스터가 지나가니까 꽤나 아슬아슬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스테이션인데요. 대기줄을 따라 걷다가 보면 건물 뒤편으로 가게 되죠. 스테이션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이렇습니다. 드라켄 쪽에서 바라보면 출구가 보이죠. 실제로 탑승은 건물 뒤편으로 가서 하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덮인 스테이션 이미지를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심상치 않아 보이죠? 바로 눈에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정면 이미지를 보면 더 흥미진진한데요. 트랙 중 일부가 이렇게 건물을 통과하는 것처럼 연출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확히는 통과한다기보다는 라그나로크로 인해 무너진 건물 위를 타고 넘는 것처럼 꾸며질 예정이죠. 그만큼 스콜앤하티가 피터를 격하게 쫓는 느낌이 될 것 같죠? 전체적으로 스테이션은 마치 오랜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된 중세시대 건물처럼 만들어질 것 같네요. Vehicle은 이렇게 디자인이 될 예정입니다. 색깔로 스콜 차량과 하티 차량을 구분할 거라고 하는데요. 스콜은 태양을 쫓았던 존재니까 옐로우로, 하티는 달을 쫓았던 존재니까 블루로 표현될 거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공사 현장도 직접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저기에 드라켄이 보이고 이제 이쪽에 이제 드래곤 레이스가 있는 거여서 이제 아마 이 정도의 이제 입구가 생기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입구 맞나요, 여기가?
어, 입구는 이쯤에 생깁니다.
아, 입구 이쪽이구나. 아, 이 인도는 그래도 살리는 거고요. 이 정도의 이제 입구가 생기는 거군요. 그럼 저 건물이 그럼 스테이션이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군요. 오, 진짜 빠르다, 속도. 진짜 이거를 만드는데 진짜 얼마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스콜앤하티는 언제부터 기획이 되었던 건가요?
드라켄밸리를 조성하면서부터 라이드를 도입해야겠다라는 계획은 있었는데 싱글레일 코스터라고 지정을 하게 된 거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저희 사십 주년 기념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게 이제 트랙 색깔을 이렇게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일단 위치적으로 드라켄밸리 후편에 있기 때문에 임팩트 있는 색상을 원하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드라켄이나 앞쪽에서 볼 수 있는 발키리 색상도 고려해서 저희가 색상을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음... 알엠씨의 컨택을 먼저 하셨겠죠, 경주월드에서? 알엠씨의 반응이 어땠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시다시피 알엠씨는 북미에서 굉장히 핫한 제작사 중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대륙으로 진출했던 사례가 적었기 때문에 저희가 컨택했을 때 굉장히 적극적으로 응해주셨고요.
어.
경주월드의 롤러코스터나 다른 라이드 구성에서도 호감을 가지시게 되어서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가 이제 입구가 생기는 거고, 한가운데 스콜앤하티 동상이 생기는 거죠. 이쪽으로 큐 라인이 쭉 빠지는 거고, 그쵸?
네.
스콜앤하티로 이렇게 테마를 결정해야겠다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코스터가 선정된 후에 스콜앤하티라는 스토리를 결정하게 되는 과정은 굉장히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던 것 같고요.
아, 진짜요?
드라켄밸리 근간이 되는 북유럽 신화 속의 캐릭터나 신화 속 동물들 중에서 스콜앤하티가 이 싱글레일 코스터와 가장 잘 매칭이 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드라켄이나 크라크와도 잘 어울린다고 판단을 해서 스콜앤하티로 지정하게 되었고요. 사실 이게 처음부터 계획된 스토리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 스토리를 손님들이 가장 잘 이해하실 수 있을까, 조화롭게 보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오늘 기가 막히게 기획하신 거네요.
<laughs> 그렇죠.
스콜앤하티를 찾아내신 거 아니에요. 그, 그 방대한 북유럽 신화에서.
네.
너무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싱글레일 코스터 자체가 너무 특별해요. 그 자체만으로 너무 매력적인데 일반적인 롤러코스터와의 어떤 차이가 있다면 어떤 게 가장 매력적인 부분일까요?
싱글레일 특성상 트랙이 잘 안 보여서 공중에 붕 떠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음. 아.
그것도 이제 혼자 타시다 보니까 혼자 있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싱글레일 구간 특성상 트랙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 리프트 힐에 오르는 순간부터 스테이션에 돌아오는 모든 순간까지 꽉 찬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님들 중에서 이런 질문 하신 분들이 계세요. 보통 롤러코스터는 맨 뒷자리가 재밌다고 하잖아요. 스콜앤하티도 마찬가지인가요?
보통 맨 앞자리나 맨 뒷자리가 재밌다고 많이 언급을 하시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동의를 합니다. 근데 사람마다 즐기는 스릴의 강도가 다르기 때문에 중간자리가 선호하는 좌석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무조건 맨 앞자리, 맨 뒷자리가 제일 재밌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굉장히 모범적인 답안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이제 트랙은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아요.
<laughs>
비클은 혹시 언제쯤 들어오나요?
비클은 구월쯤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 제일 궁금한 거는 오픈이 십일월로 예정되어 있다고는 들었는데 언제쯤 진짜 오픈하는지 너무 궁금해요.
기상 여건이나 현장 여건 등 많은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손님들께 십일월 언제 오픈합니다 라고 딱 말씀드리긴 어려워요. 파크 입장에서는 손님들을 빨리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완성도가 더 중요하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재미있는 사실 하나, 경주월드가 싱글레일 코스터 도입을 결정했을 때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부지 면적, 예산 범위 등 현실적인 부분도 고려를 했지만 무엇보다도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고 인정을 받고 있는 제작사들의 검증된 놀이기구들을 다양하게 도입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경주월드의 대표 어트랙션들을 나열해볼까요? 우선 이천칠 년에 오픈한 인버티드 코스터 파에톤이 있습니다. 매달려서 타는 형태인데 비앤엠에서 만든 롤러코스터죠. 이천십팔 년에 오픈한 다이브 코스터 드라켄 또한 비앤엠에서 만들었습니다. 참고로 비앤엠은 전 세계적으로 가장 아이코닉한 롤러코스터를 생산하는 스위스의 롤러코스터 제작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오픈한 셔틀 패밀리 코스터 발키리는 독일 어트랙션 회사 게스트라우어에서 만들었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내년 오월 오픈 예정인 타임라이더는 또 다른 유명 어트랙션 제작사 인타민의 코스터 휠이었고, 이번 영상의 주인공 스콜앤 하티는 미국에서 최근 가장 핫한 롤러코스터 제작사 알엠씨의 싱글 레일 코스터입니다. 이렇게 경주월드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유명 제작사의 라이드들을 우선순위로 두고 고민했고, 그 과정에서 이번에 처음으로 알엠씨를 선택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알엠씨의 싱글레일 코스터를 선택한 또 하나의 이유는 좌석수도 이유가 있었다고 합니다. 경주월드의 롤러코스터만 나열해보면 드라켄이 한 열에 여덟 명, 파에톤이 네 명, 발키리가 두 명씩 앉는데 마침 싱글레일 코스터는 한 명씩 앉는 형태이다 보니까 좌석수에서도 재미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하네요. 물론 그 이유 하나만으로 싱글레일 코스터를 들여올 수는 없었겠지만 다양한 이유들이 딱 맞아떨어져 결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경주월드의 이런 많은 고민의 흔적을 보아하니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네요. 지난 사 개월 전에 올린 저희 예측 영상에서 언급한 세 개의 어트랙션이 결국 사 개월 만에 모두 현실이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얼떨떨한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 파워드 코스터 위자드 레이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는 싱글레일 코스터 스콜 앤 하티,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는 코스터 휠, 타임라이더까지 진짜 이 정도면 경주월드가 이를 악물고 개원 사십 주년을 준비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신규 어트랙션들을 즐길 일만 남았네요. 이번 영상에서도 경주월드 초대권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베프님들을 위해 경주월드에게 조르고 졸라 마련한 이벤트니까 고정 댓글을 바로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